내가 오늘 준비한 우리 토크의 주제는 내가 9등급에서 1등급이 어떻게 될 수 있었냐, 그 방법이 무엇이냐, 방법론적으로 접근해 볼 거야. 우선 목차 쫘르륵 갈게. 첫 번째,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두 번째, 선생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세 번째, 수행평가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네 번째, 없는데? 없지롱? 공부 그리고 성적을 갑자기 올릴 수 있었던 비법들 알려줄게. 따라와. Follow me! 내 성적표 공개 영상을 보고 온 친구들은 알겠지만 내가 점수를 잘 나온 과목들을 먼저 얘기해볼게. 1등급이 나왔던 한국지리 사회문화는 우리가 학교에서 EBS 부교재를 가지고 수업을 했어. 근데 거의 그 교재에서만 시험 문제를 다 냈단 말이야. 왜냐면 교과서는 거의 수업을 안 했거든. 그 부교재가 EBS에서 똑같이 강의를 해주시거든. 나는 그 강의가 정말 도움이 됐어. 왜냐면은 학교 선생님이 좀 설명을 시간이 없어서 부족하게 해주실 때 EBS를 들으면은 거기서 선생님이 충족하게 내 부족한 부분들을 다 채워드릴 수 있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나는 EBS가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 우리가 들었던 EBS 교재가 이진웅의 한국지리 시각적 사고 그 책이랑 그다음에 사회문화는 박봄쌤, 두 분 다 원래 EBS에서 유명하신 분인데 설명은 진짜 너무 잘하셔. 거기서 학교 선생님들이 내실 법한 그런 예상 문제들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알려주시거든. 그런 팁들도 같이 체크하면서 공부했던 게 진짜 개꿀팁. EBS를 진짜 잘 활용했어 나는. 우리 학교가 또 마침 감사하게도 EBS를 부교재로 사용하기도 했고, 그래서 그 점을 잘 활용했다. 그래서 EBS를 잘 캐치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다. 영어 과목에서 내가 말해줄 수 있는 점은 일단 독해 능력이야. 영어에서 나는 독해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왜냐하면 내신뿐만 아니라 모의고사에서도 독해가 엄청 중요시되는 부분이거든. 주어진 시간 안에 많은 지문들을 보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독해 능력이 없으면 불가능해. 나는 어떻게 독해 훈련을 했냐면, 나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평소에 안녕 자기, Hello, I'm California Ho 이렇게 영어 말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야. 좀 평상시에도 영어를 좀 말하고자 하고 조금 영어로 통해서 소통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좀 강한 사람? 좀 그런 사람이었어, 어렸을 때부터. 그것들을 좀 잘 활용해서 좀 소리내서 읽는 독해 훈련을 먼저 했던 것 같아. 소리를 내서 읽는데 우리가 평소에 그냥 문제를 풀 때 그냥 눈으로만 읽잖아. 근데 나는 그렇게 하면은 머리에 쏙 안 들어오고 다시 흐름이 끊기니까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다시 똑같이 몇 번을 읽어야 되더라고. 그런 경험 다들 있지. 근데 나는 소리를 내면서 이미지를 연상하면서 독해 훈련을 했어. 쉽게 얘기하면 There is an apple. 애플이 있어. 난 사과 모양으로 그 문장을 기억하는 거야. 사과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저기에 사과가 있구나 라고 사과를 이미지 연상해서 그 독해를 해내는 거야. 그래서 그 문장마다 이미지를 연상시켜서 나는 독해를 했던 것 같아. 이게 문제를 조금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었던 비결? 독해를 좀 빨리 할 수 있었던 비결인 것 같아. 뭐 다들 나보다 더 잘 알겠지만 나는 그냥 그런 것들이 좀 공부할 때 재밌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 수학 같은 경우는 내가 틀리는 유형의 문제들 있잖아. 그 유형의 문제를 내가 따로 만들어. 여러 개 만들어서 이 유형의 문제를 다시 만나도 내가 틀리지 않을 때까지 그 문제를 꾸준히 풀었던 것 같아. 그 유형을 내가 완전 이해할 때까지. 수학은 정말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 것 같아. 나는 수학이 좀 많이 부족한 스타일이었어가지고 문제를 굉장히 많이 풀었었어. 문제를 굉장히 많이 풀면은 그만큼 성적이 훨씬 잘 나오더라고. 선생님과의 관계. 나는 내가 성적이 좋게 나온 과목들은 다 선생님과의 관계가 좋았어. 그만큼 선생님들이 내가 좋아하고 존경하고 믿고 따르다 보니까 성적도 같이 따라 올라주더라고. 내가 진짜 좋아하고 존경하고 이렇게 선생님 따랐던 게 영어 선생님, 그리고 수학 선생님, 그 다음에 한국지리 선생님까지 내가 진짜 그 과목들을 좋아하고 선생님들 설명을 너무 좋아했어. 그래서 따로 선생님들한테도 진짜 내가 모르는 거 질문하러 많이 가고, 선생님들께서도 내가 어려워하는 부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선생님들과의 그 관계가 나는 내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됐고 수업 환경도 내가 정말 집중할 수 있었고 그랬던 장점인 것 같아. 그리고 세 번째, 수행평가. 솔직히 시험보다 수행평가에 강한 타입이었어. 그런 애들 있지. 원래 평상시에 수업 태도도 좋고 과제들 잘 챙기고 숙제 내주시면 안 빼먹고 맨날 해온 애들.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 그런 스타일? 조금 수행평가들에서는 한치의 오차도 주지 않고 거의 만점을 맞았고, 만점을 맞고 싶어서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그랬었어. 왜냐면 시험에서 거를 커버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건, 시험이 조금 시험에서 실수를 하거나 조금 생각보다 오차가 있는 친구들은 수행평가를 무조건 만점을 맞을 수 있게 하라. 이게 기말고사, 중간고사 합쳐지고 그 다음에 수행평가까지 합쳐지는 게 그게 1학기 총 성적이니까. 친구들이 공부 어떻게 했냐고, 어떻게 1등급 됐냐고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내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네 번째로 출결. 출결이 솔직히 나는 성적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성적이 좋아도 출결이 안 좋으면은 원하는 그 대학교에 가기 힘들 수도 있어. 그만큼 출결이 중요해. 무단지각, 무단결석 절대 하면 좋지 않아. 왜냐면은 거의 안 하거든, 친구들이, 일반 친구들이. 근데 내가 한 6번 정도 했다고 해도 이 6번 정도면은 학교 생활을 성실히 안 한 친구가 되는 거야. 왜냐면 다른 친구들은 다 빵개니까. 그 6번조차도 몇십 개가 아니고 6개인데도 출결을 확실하게 챙겨두는 게 좋은 것 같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질문 있는 것도 댓글에 남겨줘요. 다음에 보자. 바이 자기. 다음에 보자.